안녕하세요. 앤드류 김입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수도권 지하철 4호선 길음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길음역 2번 출입구로 나왔어요. 나온 방향 그대로 가서 여기 길이 있거든요. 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 언덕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이 앞에 올리브영이 있는데요. 올리브영 오른쪽으로 저 속도 제한 30 써있는 길 있죠? 이 언덕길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새소리 어린이 공원까지 일단 갈 겁니다. 길음역 2번 출입구에서 새소리 어린이 공원까지는 약 270m고요. 7분 정도 걸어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길이 경사도가 좀 있네요. 오늘 아침에 비가 잠깐 왔었는데 비가 오고 나니까 기온이 아주 쌀쌀해졌어요. 쭉 가다 보면 왼쪽으로 녹색 철조망 펜스가 쳐진 곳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서 보면은 공원 하나가 보여요. 이 글씨 보이시죠? 새소리 어린이 공원. 그리고 미끄럼틀이고 그네고 여기 있는 사이로 나무데크 계단길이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트레킹의 시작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나무데크 계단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야 하네요. 제가 오늘 트레킹 하려는 코스는 개운산 둘레길입니다. 개운산 순환 산책로라고도 하는데요. 전체 길이는 3.4km이고 소요시간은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오전에 비가 왔어서 그런지 수풀이 물을 한껏 머금어서 녹음도 아주 푸르르고 숲내음도 아주 기분 좋게 진하게 납니다. 계단을 올라오다 보면 이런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개운산은 서울 성북구 안암동에 있는 산입니다. 안암산, 진석산이라고도 합니다. 산 주변에 태조 5년 무학대사가 창건한 개운사가 있어서 그게 산 이름이 되었습니다. 나라의 운을 연다는 뜻의 개운사, 그리고 개운사에서 이름을 딴 개운산.
그러나 개운산은 거창한 이름에 어울리지 않게 경사가 완만하고 능선이 부드러운 숲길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제가 천장산 트레킹했던 영상 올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저는 외국어대학교에서 이렇게 진입을 해서 트레킹을 했는데 여기 이 개운산하고 같이 연계해서 또 트레킹을 할 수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 트레킹 길이가 짧다 싶으신 분들은 개운산을 쭉 해서 트레킹 하시다가 고려대 쪽으로 해서 이제 나가시고 거기서 이제 천장산 통해서 추가로 트레킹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내려가는 길이 왼쪽에 있는데요. 전 아파트로 내려가지 않고 여기 오른쪽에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갈게요. 개운산은 성북구 중심에 위치하여 오랫동안 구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산입니다. 공원뿐만 아니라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시원한 숲그늘 아래에서 북한산을 조망하며 가볍게 걸을 수 있습니다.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저기에 무슨 쉼터 하나도 보이고 뭔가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죠? 저기가 아무래도 마로니에 공원인 것 같아요. 저기서 보는 전망이 좋아서 우수 조망 명소로 선정이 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어떤지 봐보겠습니다. 계단 오르자마자 나오는 방향 표지판을 보니까 마로니에 마당은 여기 오른쪽에 계단을 더 올라가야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제 앞에 있는 전망이 아주 멋있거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전망대 앞에 풍경만 멋있는 줄 알았더니 옆에하고 뒤에를 보니까 전망대 옆하고 뒤에 있는 풍경도 아주 멋있네요.
이런 가지고
이건 전망대 뒤에 있는 풍경의 모습입니다.
이제 그 언니는 그 아들 이름으로 샀어?
여기
5천만 주고?
북한산도 보이죠?
샀어. 그래? 지금.
지금 제가 올라온 곳은 마로니에 공원이고요. 정자 쉼터도 여기 있고, 와, 여기 넓은 공간 이 외곽을 따라서 황토 맨발 걷기길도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보니까 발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그래서 맨발 걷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맨발 걷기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비가 왔어서 그런지 하늘이 엄청 맑아서 기분까지 상쾌하니 좋습니다. 이건 지금 개운산 안내도고요. 저는 지금 저기에 현위치에 있죠. 제가 지금 여기 공원에서 이렇게 해서 왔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 굵은 선 따라서 트레킹을 해서 원래 처음 시작했던 지점으로 올 겁니다. 보니까 이 넓은 공간이 일부가 이렇게 헬기장이 있었네요. 잔디밭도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고요. 참고로 개운산에는 숲이 좋은 길이라는 개운산 공원길이 있는데요. 참고 삼아 한번 봐주세요. 길을 걸어 내려가면서 보이는 왼쪽의 풍경이 아주 멋있어요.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저기가 아마 불암산이지 싶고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 보이는 산이 제가 영상 초반에 말했던 천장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천장산도 있고 그 뒤로 그 망우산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산들도 있고요. 이곳 개운산도 무장애 숲길을 한창 조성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서울하고 인천 뭐 이런 곳 수도권 쪽은 지금 산책로 정비하느라고 모두 대부분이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화장실도 깔끔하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길을 가다 보면 왼쪽으로 빠지는 나무데크 길이 있는데요. 나무데크 길이 쭉 이렇게 이어지기도 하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저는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로 가보겠습니다. 뭔가 나무가 되게 운치 있게 늘어서 있어요. 그 길도 뭔가 되게 분위기가 있습니다. 제가 저 앞에 있는 계단길로 해서 쭉 내려왔는데요. 내려와서 보면 오른쪽에 호렙산 기도원이란 곳도 보이고 요 길 따라서 이렇게 쭉 오면 여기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계단길이 있고 왼쪽으로 내려가는 계단길, 왼쪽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흙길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방향 표지판 보면은 뭐 성북구 우회 방향, 마로니에 방향, 마로니에 마당 방향, 래미안 2차 아파트 방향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왼쪽에 래미안 2차 아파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내려가다 보면 이제 여기도 갈림길이 나와요. 밑으로 그냥 계속 쭉 내려가면 내면 아파트로 그냥 가는 거고요. 여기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해서 갈게요. 숲내음도 좋고 풀벌레 우는 소리도 좋고 이 흙길을 따라서 이 흙길 밟는 소리 들으면서 가는 또 맛이 있습니다. 얘기를 하자마자 여기 야자매트길이 또 시작이 되네요. 그리고 저 앞으로는 나무데크길이 시작되고요. 날이 선선해지니까 얼굴 주변으로 날아다니는 날파리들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제 가을은 가을인지 바람이 싹 불면서 나뭇가지가 나뭇잎하고 흔들리니까 툭툭 하고 바닥에 도토리 열매가 하나 둘씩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 쭉 걸어서 가다 보니까 여기 먹는 물 공동시설 안내라고 해서 개운산 옹달샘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옹달샘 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인터넷으로 자료를 봤을 때는 이거 음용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었는데 음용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옹달샘이 개운산 계곡 옹달샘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저는 여기 계단을 따라서 이제 또 계속 쭉 올라가겠습니다. 바람 따라서 수풀내음이 콧속을 아주 시원하게 해줍니다. 산에 오면 신기한 게 어느 정도 걷다 보면 콧속이 뻥 뚫리면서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저쪽의 길을 통해서 이렇게 쭉 왔는데요. 이렇게 보다 보면 여기 타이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곳이 있고, 저쪽으로 사람들이 올라오는 길도 있고, 여기 이쪽에 저렇게 쭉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요. 저는 여기 올라가는 길이 또 있어요. 이쪽 길로 해서 쭉 올라가겠습니다. 해가 이제 짧아지긴 짧아지는지 여름에는 이때쯤 와도 아주 해가 쨍쨍하고 날도 덥고 그랬는데, 이제는 비슷한 시간대 오면은 해가 많이 누워있는 게 이렇게 느낌으로도 확 느껴져요. 어우, 여긴 소나무가 멋들어지게 아주 있는 공간이 있네요. 저기 뭐 방향 표지판이 보이는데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방향 표지판에서 운동장이라고 가리키는 방향인 이쪽으로 해서 갈게요.
날이 많이 선선해져서 위에는 긴팔을 입고 아래는 반바지를 입었는데 지금 트레킹을 하면서 보니까 얼굴 주변을 아른거리는 날파리들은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 모기들은 아직까지 남아있네요. 여기는 소나무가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굴곡져 갖고 자라있는 것들이 많아서 소나무 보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개운산 둘레길을 걷다 보면 중간중간 이렇게 고려대학교에서 이 지역은 고려대학교 교육부지라고 이렇게 안내하는 안내문이 나와요. 코스를 제대로 걷고 있다면은 중간중간 이런 안내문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걷다가 이런 안내문이 보이면 잘 제대로 코스대로 걷고 있다는 거니까 안심하고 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장 방향으로 계속 갈게요. 그렇게 걸어서 가다 보면 개운산 헬스클럽이 보여요. 그냥 저는 이 길 따라서 그냥 쭉 가겠습니다. 유아 동네 쉼터라고 해서 약간 나무 토막 같은 것도 이렇게 놓아져 있는 약간의 널찍한 공간도 나옵니다. 저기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으니까 화장실에 들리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저는 쭉 앞으로 갈게요. 길을 가다 보면 왼쪽으로 이런 나무 데크 계단하고 정자쉼터 하나가 보이는데 저기가 다화정인 것 같아요. 저쪽을 지나쳐서 쭉 산을 넘어가겠습니다. 다화정이라고 이름은 써있지 않지만은 정자쉼터가 이렇게 있고 이 정자쉼터 왼쪽으로 개운산 스포츠센터하고 강북구 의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 올라가는 길로 해서 갈게요. 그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운동장과 함께 저 뒤로 산이 아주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운동장 테두리 따라서 쭉 걸어서 갈게요. 이 산 모습이 정말 멋있네요. 이 운동장 주변으로 보이는 풍경이 다 그냥 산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저기는 불암산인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운동장을 올라오시면은 주변으로 막힌 게 없어서 그 주변 산 풍경 보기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운동장을 지나실 때는 주변에 산 풍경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들도 있고요.
북한산과 도봉산이 아주 그냥 멋지게 보여요. 어우, 여기 운동장에 와서 이런 멋진 전망을 또 보게 될지는 또 생각도 못했네요. 이 운동장 주변으로 해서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안내지도에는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철판으로 막아서 못 나가고요. 여기 보니까 운동장 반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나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가도 어차피 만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여기서 보는 전망이, 와, 이쪽에 아까 지금 운동장 처음 시작 부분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전망이 훨씬 멋있네요. 여러분들도 운동장을 지나실 때 그냥 휙 하고 내려오지 마시고 여기서 전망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한 6분 정도 됐거든요. 벌써 햇빛이 노릇노릇하게 노란빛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햇빛이 들어오는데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여기 방향 표지판도 있고 한데 저는 그냥 앞으로 쭉 갈게요. 쭉 내려가려고 하다가 보니까 여기는 그냥 쭉 <laughs> 내려갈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그냥 오른쪽으로 해서 흙길 따라서 가겠습니다. 개운산 둘레길은 산림욕장이라는 글과 함께 산림욕에 대한 안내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욕에 대한 안내판 오른쪽으로 보면 또 이렇게 방향 표지판과 함께 이렇게 나무 데크 계단길이 보이는데요. 저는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방향으로 쭉 해서 가겠습니다. 개운산 둘레길을 지금 걸어보니까 흙길도 있고 이렇게 나무 데크 계단길도 있고 나무 데크길도 있고 야자매트길도 있고 발바닥에 다양한 감각을 느끼면서 걸을 수 있어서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방금 잠깐 서서 지도 어플을 보니까 벌써 새소리 어린이공원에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지금 보면 분위기 있죠, 되게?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제가 새소리 어린이 공원에서 저렇게 해서 올라와서 바로 왼쪽으로 꺾어서 트레킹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거든요. 이제는 다시 새소리 어린이 공원 쪽으로 가서 길음역으로 다시 가면 돼요. 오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새소리 어린이 공원 이쪽으로 가라고요. 오늘 트레킹 여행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댓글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트레킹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